일 장 우주선의 기원과 그 중요성. 우주선, 우주로부터 오는 충전된 입자들은 물리학의 가장 오래되고 매혹적인 연구 대상 중 하나입니다. 이들의 탐구는 물리학, 천문학, 우주과학에 걸쳐 수세기 동안 진행되어 왔으며, 고에너지 우주선에 대한 연구는 우주의 근본적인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주선의 발견은 이십 세기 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십이 년 빅토르 헤스는 고도가 증가함에 따라 방사선 노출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발견하였고, 이를 통해 우주에서 오는 고에너지 입자들의 존재를 처음으로 입증했습니다. 이후 수십 년간 물리학자들은 우주선의 기원, 구성 및 그들이 우주의 규모에서 어떻게 에너지를 전달하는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왔습니다. 고에너지 우주선은 그들의 엄청난 에너지로 인해 특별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들은 행성 간, 태양계, 심지어 은하를 넘어서는 광대한 거리를 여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우주의 기본적인 구조와 진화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이 입자들은 우주의 가장 강력한 현상, 예를 들어 초신성 폭발, 감마선 폭발, 활동 은하핵 에이지엔과 같은 사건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우주선 연구는 여러 면에서 중요합니다. 우선 이들은 우주의 가장 극한 상태에 대한 연구를 가능하게 합니다. 지구상에서 재현할 수 없는 엄청난 에너지 조건 하에서 우주선은 입자 물리학의 새로운 영역을 탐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우주선은 우주의 큰 규모의 구조와 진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의 도착 방향과 에너지 분포를 통해 우주의 구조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주선은 우리 우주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열쇠 중 하나입니다. 초기 발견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우주선 연구는 우주론, 입자, 물리학, 천체 물리학에 걸쳐 중요한 진전을 이끌어냈습니다. 고에너지 우주선의 연구는 우주의 가장 심오한 비밀 중 일부를 밝혀내는 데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장 암흑에너지 우주의 미지의 힘과 그 영향. 우주는 그 자체로 한편의 미완성된 서사시와 같습니다. 고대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우주의 신비는 인류의 상상력을 자극해왔습니다. 그 중심에는 암흑에너지라는 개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미지의 힘은 이십 세기 말부터 과학자들 사이에서 중요한 연구 주제로 떠오르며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암흑 에너지의 개념은 천구백구십팔 년 우주의 가속 팽창을 관측한 뒤에 본격적으로 대두되었습니다. 두 독립적인 연구팀이 초신성 관측을 통해 우주가 기존의 이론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팽창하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 현상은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중력 이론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 우주의 대부분을 차지하면서도 보이지 않는 암흑 에너지라는 새로운 형태의 에너지가 이 팽창을 주도하고 있다는 이론이 제시되었습니다. 암흑 에너지는 우주의 팽창 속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현재 암흑 에너지는 우주에너지 밀도의 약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우주의 팽창을 가속화하는 주된 원인으로 여겨집니다. 흥미롭게도 암흑 에너지는 우주 공간의 각 지점에서 일정한 밀도를 유지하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중력이 작용하는 방식과 대조적입니다. 암흑 에너지는 우주의 근본적인 특성 중 하나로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이해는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암흑 에너지의 존재는 우주론, 입자 물리학 그리고 일반 상대성 이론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제기합니다. 이는 우주의 근본적인 성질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장을 던집니다. 무엇이 암흑 에너지를 만드는가? 그것은 어떤 방식으로 우주의 팽창에 영향을 미치는가? 이러한 질문에 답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천체 물리학, 입자 가속기 실험, 그리고 이론적 연구를 통해 암흑 에너지의 본질을 밝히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삼 장 고에너지 우주선과 암흑 에너지의 상호작용, 우주의 숨겨진 대화. 고에너지 우주선과 암흑 에너지의 상호작용은 현대 우주론에서 흥미로운 주제 중 하나입니다. 미국 유타주 서부 사막에 위치한 입자 검출기 연구단지 telescope array Telescope Array Collaboration에 의해 최근 발견된 이백사십 엑사 전자볼트에 달하는 고에너지 우주선은 이론적 물리학의 한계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엑사는 십의 십팔 승, 즉 백경을 의미하는 접두사입니다. 이 우주선이 우주공간의 공백지역, 특히 암흑에너지가 풍부한 영역에서 기원했다는 가설은 우주의 근본적인 작동 원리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발견이 중요한 이유는 고에너지 우주선이 갖는 물리적 에너지가 GZK 한계로 알려진 약 오십 엑사 전자볼트를 초월했다는 사실입니다. 고에너지 우주선의 기원에 대한 전통적인 이론은 대체로 은하나 별과 같은 고에너지 천체 활동에 그 원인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최근의 발견은 우주선이 암흑 에너지와 연관될 수 있음을 ThothSaem은 제안합니다. 암흑 에너지는 우주의 가속 팽창을 설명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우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에너지가 고에너지 우주선의 생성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개념은 우주 에너지의 전통적인 이해에 새로운 차원을 더합니다. 암흑 에너지가 고에너지 우주선 생성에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는 우주의 근본적인 물리 법칙에 대한 새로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현재로서는 이러한 상호작용의 정확한 메커니즘을 설명할 수 있는 이론이 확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암흑 에너지의 미세한 변동이 고에너지 우주선의 생성을 촉진할 수 있음을 가정하는 여러 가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입자 물리학과 우주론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연구 영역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고에너지 우주선과 암흑 에너지의 상호작용에 대한 연구는 우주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암흑 에너지의 성질뿐만 아니라 우주의 기원과 구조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연구는 우주선의 정확한 기원을 밝히고 암흑 에너지와의 상호작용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사장 기존 초고에너지 우주선의 에너지 한계 GZK 한계. 그레이젠/자트세핀/쿠즈민 GZK 한계는 우주선의 에너지에 대한 이론적 제한을 설명하는 물리학의 개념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그라이센, 쿠즈민, 그리고 자세핀에 의해 독립적으로 제안되었습니다. 이 한계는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 cosmic microwave background 씨엠비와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초고에너지 우주선의 에너지가 어느 정도 이상으로 증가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GZK 한계의 기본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 씨엠비는 빅뱅으로부터 남은 복사 에너지로 우주 전체에 걸쳐 균일하게 분포해 있습니다. 초고에너지 우주선, 특히 프로톤이 이 씨엠비와 충돌할 때 에너지 손실이 발생합니다. 이 초고에너지 우주선이 씨엠비 광자와 상호작용하면 파이 메존, 파이 중간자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주선은 상당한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우주선이 특정 에너지 이상으로 가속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GZK 한계는 이 에너지의 상한선으로 약 오십 엑사 전자볼트 eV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GZK 한계는 우주선의 기원과 전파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합니다. 특히 이 한계를 초과하는 우주선이 관측된다면 그것은 새로운 물리학 현상이나 미지의 에너지원의 존재를 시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한계는 우주의 대규모 구조, 물질의 분포 및 우주의 진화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며 입자물리학의 이론과 실험을 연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telescope array에서 발견된 이백사십 엑사전자볼트의 초고에너지 우주선의 검출은 기존 입자물리학 이론 및 우주론의 새로운 도약을 필요로 하는 발견입니다. 오 장 고에너지 우주선과 암흑에너지 연구의 미래. 천체물리학 분야에서 고에너지 우주선과 암흑에너지 간의 상호작용은 수수께끼 같은 최전선 중 하나입니다. telescope array가 보고한 이백사십 엑사 전자볼트 에너지 수준의 우주선 검출은 이전 에너지 기록을 훨씬 뛰어넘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출처와 암흑 에너지의 영향에 대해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여기에서는 이 흥미로운 분야의 미래 방향성을 탐구하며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구성할 수 있는 잠재적인 기술 발전과 이론 모델을 살펴봅니다. 고에너지 우주선과 암흑에너지 연구는 매우 민감하고 광범위한 탐지 시스템을 필요로 합니다. 앞으로 더욱 정교한 지상 및 우주 기반 관측소의 개발이 예상되며 이들은 우주 현상의 미묘한 측면을 포착할 수 있는 고급 센서로 장착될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우주선 풍경과 신비로운 암흑 에너지와의 상호작용에 대한 더 선명한 그림을 제공할 것입니다. 현재 고에너지 우주선과 암흑 에너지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여전히 불완전합니다. 최근의 발견이 제시하는 이상 현상들은 기존 패러다임에 도전하며 포괄적인 이론적 틀을 요구합니다. 미래 연구는 이러한 우주선의 고에너지 수준을 설명할 뿐만 아니라 암흑 에너지가 이 입자들을 가속하는 역할을 밝히는 모델 개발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의 통합, 즉 양자중력의 통합 이론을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이 연구의 매력적인 측면 중 하나는 우주 규모의 영향으로 주로 알려진 암흑 에너지가 고에너지 우주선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암흑 에너지 필드가 이 입자들과 상호작용하여 그들의 궤적이나 에너지 수준을 변경할 수 있다는 가설은 우주론과 입자 물리학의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이 상호작용은 암흑 에너지의 본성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우주의 근본 구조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암흑 에너지의 맥락에서 고에너지 우주선의 연구는 우주론에 대한 광범위한 함의를 가집니다. 이는 우주의 대규모 구조, 은하의 형성 및 암흑물질의 분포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빅뱅에서 현재의 가속 팽창에 이르기까지 우주의 진화에 대한 이해를 밝힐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에너지 우주선과 암흑에너지 연구의 미래는 단순히 우주의 깊은 공간으로의 여정이 아니라 물리학의 미지의 영역으로의 항해입니다. 이는 우리의 현재 이해에 도전을 제기하고 새로운 통찰을 제공하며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인식에 새로운 패러다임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보고된 현재 우주론으로 설명할 수 없는 엑사 전자볼트의 에너지를 가진 고에너지 우주선의 검출에 관해 암흑에너지와의 상호작용 가능성의 관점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다른 요인에 의한 가능성도 있겠지만 이건 역시 현대 물리학과 우주론을 뒤흔들 수 있는 새로운 발견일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관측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누가 먼저 해답을 제시하느냐가 중요한 과학 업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였습니다.